말을 할 때도 조금 한번 걸러서 얘기를 하고 이렇게 해야지 이분은 그렇게 큰 낭패가 없어.
생각하고.
딱 봤잖아.
예.
운이 진짜 좋거든. 사주도 좋거든.
네.
이런 말 하긴 뭐 하겠지만 많이 욕심낼 수 있겠다.
예.
더 큰 그릇을.
아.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자, 이어서 제가 또 한 분의 생년월일을 드리겠습니다. 절대 테스트는 아니니까요. 오해하지 말아주시고, 남자분이고요.
일단 이분 사주 너무 좋다.
예. 오.
이분 사주 되게 좋아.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작년 연말이지, 그러니까 작년 11월, 12월 넘으면서부터 이분은 천군만마를 얻는 운이야.
네. 네. 네.
그러니까 작년 연말부터 해서 운도 되게 좋게 열려 있다. 근데 이분 자체로는 운도 되게 좋게 열려 있지만은 이분은 기회를 잘 타.
어. 네. 음.
그리고 사주가 뒷받침을 해줘.
아, 그 운기. 아.
운도 좋은데다가 내 사주가 뒷받침을 해주기 때문에 이분은 진짜 잘 될 거야.
네. 흔히 뭐 대박사주라고 하는. 어. 음.
그리고 이분 자체로는 이 사주가 좋다 그랬잖아. 그게 왜?
네.
다 가지고 있어.
음.
돈, 권력, 명예 다 가지고 있어.
네. 권력. 네. 음.
그래서 이분은 사주가 좋다는 거야. 근데 참 웃긴 게 뭐냐면 이분 같은 경우는 진짜 자수성가야.
어, 그래요?
자수성가형이야.
예.
내가 스스로 진짜 일궈내고 내 스스로 모든 거를 풀어나가고 해결을 해서 내가 어느 시점에 올라왔는데 그게 이분이 일궈놓은 거를 갖다가 그거를 기반해서 불려가는 거지.
네. 네.
불려가는 거야.
아, 네. 아.
그만큼 이분은 자수성가로 내가 많이, 그러니까 쉽게 해서 우리 예전에 정주영 회장님 같은 경우에 평에서 머슴으로 내려왔잖아.
네.
근데 현대를 읽어냈잖아.
맞아요. 네.
자수성가로.
그쵸.
이분도 그만큼 진짜 자수성가로 내가 읽어내는데 그게 흐름이라는 게 있거든.
네.
운이라는 건 흐름이란 말이야.
음.
근데 작년부터 운은 참 좋게 들어왔는데 이분 그거를 갖다 내 사주가 그 좋은 사주가 빛나는 사주가 받쳐줬기 때문에 이분은 잘 될 수밖에 없어.
네.
그리고 이분은 작년 연말부터 운은 좋다 그랬잖아.
음. 맞아요.
내 후년까지 이분은 더 읽어낼 거야.
네.
돈이 됐든 명예가 됐든 이름이 됐든 연예인이면 top class로 올라갈 거고 기업이면 중소기업이 대기업 반열에 올라갈 거고 그리고 뭐 진짜 벤처회사가 주식 뭐 상장하듯이 그렇게 읽어낼 것이고.
네. 네. 음. 음. 네. 네. 그러면은 이 운기가 좋은 와중에 굳이 조심해야 될 거나 좀 위험한 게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또 있을까요?
운이 아무리 좋아도 많은 껴.
네. 아,
우리가 1년 365일 운이 좋다 해서 다 좋지는 않아.
사실 그쵸. 네.
1년 12달이 다 좋지는 않아.
맞습니다.
안 좋은 달이 다 낄 수밖에 없어.
네.
우리가 운이 좋다고 보통 얘기하는 건 1년 12달 중에 진짜 8개월만 잘 풀려도 운 좋은 거야.
네. 네.
8개월만. 그러니까 이분도 그렇잖아.
그쵸.
운이 그렇게 좋은데 뭐 조심해야 될 거 왜 없겠어? 당연히 있지.
네.
그런데 이분 자체로는 나는 조금 급한 성정을 눌렀으면 좋겠어.
네. 아.
급한 성정.
음.
그러니까 성격이 급해 보인단 말이야.
음.
근데 이 성격 급한 거를 바로바로 그냥 질러재는 게 아니라 조금 내가 한 템포 쉬어가면서 생각을 하고 말을 할 때도 조금 한번 걸러서 얘기를 하고 이렇게 해야지 이분은 그렇게 큰 낭패가 없어.
생각하고. 네.
낭패가 없어.
네.
근데 지금 이분 자체로는 이 내가 직설적인 행동, 직설적인 표현, 직설적인 말로 인해서 이분은 조금 사람한테 척을 질 수는 있어.
네. 음. 음.
척을 질 수는 있어. 그리고 내년이 병오년에 분명히 갈릴 거야.
와. 예.
운은 좋다고 했잖아.
네. 예.
근데 갈릴 게 내 사람인지 간신인지
와, 대박이다.
이게 갈릴 거야.
근데 맞는 것 같은데? 점사 봐주신 내용이. 선생님, 그러면은 얼굴을 보면은 이게 좀 더 구체적인 점사가 나온다고들 하잖아요. 이분이거든요. 예. 딱 얼굴 보셨을 때 좀 혹시 어떤 느낌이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참 이게 이분을 보잖아.
네.
얼굴 상에서 보면 그냥 한 고집.
아.
그리고 참 뭐라고 표현할까? 필터링이 없겠다?
아, 네. 맞아요. 아, 제가 그래서 되게 점사 내용이 맞다라고 생각했던 게 이분이 필터링이 없다 보니까 좋아하는 분들도 있지만 그거를 좀 불호로 보는 분들도.
근데 내가 지금 사진 봤잖아.
네.
이분도 정치하니?
예.
니 뭐 정치 쪽에 너 뭐 숟가락 건 줄 알았니?
<laughs> 아니요. 관심이 많다 보니까.
정치는 니나 관심 가져. 나는 정치 관심이 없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선생님.
근데 딱 봤잖아.
예.
몸이 진짜 좋거든. 사주도 좋거든.
네.
이런 말 하긴 뭐 하겠지만 많이 욕심낼 수 있겠다.
예.
더 큰 그릇을.
저는 어떤 말인지 대충 이해는 됐는데 시청자들도 아마 이해했을 거라고 봅니다.
더 큰 그릇을 욕심을 낼 것 같아. 근데 그게 내 결정도 있지만은 옆에서 푸시가 많이 들어올 거야.
네. 아.
밀어주는 사람들이.
근데 그게 귀인일까요? 악인일까요?
내년에 많이 옥석이 갈린다니까.
아, 맞아, 맞아, 맞아.
내년에 옥석이 많이 갈릴 거야. 그래서 이분은 조금 본인 스스로도 야망이 있어 보이고 <laughs> 야망이 있어 보이고 그리고 옆에서 그 갈린 옥석 중에서 푸시 밀어가는 사람 그런 게 많이 들어올 거야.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분이 내후년까지 운이 좋다 그랬잖아.
네, 맞아요.
여기 내년이 갈림길이 될 거야.
아,
아, 걸러낼 사람, 내 편으로 만들 사람, 그리고 내가 어떻게 내 방향을 잡아가야 되는지 그게 내년에 갈림길이 많이 들어올 거야.
약간 뭐 선택의 기로에 있다.
그렇지.
아, 제발 뭐 저는 뭐 다 잘 되길 바라기 때문에 좋은 선택이 있기를 바라면서
잘하실 거야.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고요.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